안녕하세요. 세상을 담는 사람들의 대표이사 박노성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세담 아트 프로젝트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오늘은 세담 아트 프로젝트를 하면서 작가님들이 얻어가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무래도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담 SD포토는 현재 네이버, 쿠팡, 위메프, 지마켓 여러 플랫폼에 다 입점이 돼 있고 TV 홈쇼핑에도 판매를 하고 있죠. 오늘의 집, 카카오 선물하기 이런 데에도 많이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판매로 인한 작가님에 대한 인지도 상승이 되겠죠. 여러 가지 홍보와 마케팅에 굉장히 다양한 제품에 다양한 채널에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보여지게 되니까요. 그게 가장 첫 번째 이유이고요. 자, 두 번째는 작품 활동하려면 많은 경비들도 필요하고 재료비 같은 것들도 필요하실 텐데 판매 수익에 대한 쉐어가 서로 가능하다는 거. 여러 가지 페어라든지 전시회에 이제 참관하면서 판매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판매하시면서 저희가 같이 콜라보로 만든 제품을 판매를 하면 그거에 대한 또 수익을 또 왕창 가져가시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작품을 판매하고 나서 이후에 들어갈 작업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택배 주문이 들어오면 이제 택배를 포장해야 되고, 송장을 뽑아야 되고, 붙이고 발송하고, CS도 해야 되고, 마케팅은 당연히 열 나위 없고요. AS 같은 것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런 모든 업무 저희 세담에서 직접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세 번째 이유는 작가님들이 작품 활동에 고스란히 집중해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자, 지금 바로 저희한테 신청해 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모든 작가님들 저희랑 같이 협업해서 상생해서 앞으로 좀 더 서로 잘하는 부분이 부각될 수 있도록 시너지를 일으키는 그런 세담 아트 프로젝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은 저희 카카오톡이라든지 이메일, 그리고 지금 보시는 유튜브 채널에 다양하게 신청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요. 편하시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작가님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좋은 작품 활동 하시기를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